어떻게 지어준 이름이죠? 방탄소년단?
근데 방탄이란 게 이제 총알을 막아낸다는 거 아니잖아요.
왜 그래, 왜 그래요?
왜 이러냐? 음악과 가치를 지켜내겠다 그런 심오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던 거랑은 좀 다른데.
되게 소년 같다 진짜.
누가 봐도 방시혁이 탄생시킨 소년들인데.
방시혁이 탄생시킨 소년들, 방탄소년단.
속뜻이 어찌됐든 십 대들의 대변인으로 당당히 출사표를 던진 방탄. 그런데 어째 팀 이름만큼 멤버 이름도 독특하다며.
음, 알파벳 한 글자로 하는 게 좋겠다 해서 B라고.
제이호프 그 뜻인 거잖아요.
네, 제이홉.
근데 제이홉이라고 또 부르는 이유가 또 있어요, 따로?
아무래도 제이호프라고.
아, 제이홉 씨는 컨셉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 보이네요.
심지어 그나마 멀쩡한 정국 역시 예명을 쓸 뻔했다고.
시걸이라고요? 갈매기.
어, 진짜?
저희가 이름에 관한 얘기를 예전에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 네. 힘든 길을 걸어서
개성 강한 이름 덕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데뷔 일 년 만에 무려 다섯 장의 앨범 발매.
와.
한국과 해외를 넘나들며 유럽 전역을 들썩이고 있다.
아, 저희 비하, 비긴즈 비하인드를 통해서 이 장면을 봤는데 어, 미국에서도 방탄소년단 인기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해외 팬들이 꼽은 방탄소년단의 필살무기.
제가 했던 안무는 어려워가지고요.
마치 서커스 같은 고난이도 기술로 보는 재미를 더하는 방탄의 퍼포먼스. 특히 한치의 오차도 없는 이 군무는 이들을 신칼군무돌로 등극시켰는데.
어, 저 군무하면 또.
야.
연습을 얼마나 해야 될까,
저 한가운데 막내 정국 씨가 지금.
진짜 너무 힘들어요. 죽기 직전까지 했어요. 땀돌, 땀돌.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한 결과
드디어 저희 방탄소년단의 첫 단독 콘서트가 진행돼 나갑니다.
전설의 선배들도 기본 오백 일에서 칠백 일은 걸린 그 콘서트를 무려 데뷔 사백구십삼 일 만에 개최, 오천여 명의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 기세를 몰아 오늘 엠 카운트다운에서 새로운 신곡 컴백 무대가 예고된 가운데 이들의 엠카 컴백이 유독 더 기대되는 이유. 유독 엠카만 왔다 하면 흥미 폭발, 비하인드 카메라를 꽉 채운 일곱 비글.
정상이 아니에요, 이 친구들은. 진짜 많이 나왔다.
그래서 준비했다. 팬들이 꼽은 엠카 비하인드 최고의 명장면.
그래서 늘 보면 진 씨가 많이 지쳐 보여요.
삼 위 대구남자 비의 이행시.
신나서.
방탄은요 모두 서울 유학생이라고 합니다.
가시나 네. 울지문도 가나 가가 네.
저 지금 벽에 기댄 팔은 컨셉인가요?
가시나야 왜 외면한 이를 사랑하는
가시나가 여자친구 이름인가 봐요. 신하 씨.
본의 아니게 지나가던 레드벨벳 심쿵하게 한 비의 거친 이행시.
워워 머스마야 이제 고마해.
알았어요.
시크한 도시남자의 얼굴 뒤에 가려져 있던 구수한 경상도 스멜.
완전 탱기라 근데 주차 보기 좀
겁나게 이뻐잉.
야 신하야, 니 내랑 사귈래?
그래서 이분들 사투리로 랩을 한 게 있어요. 팔도강산이라는 노래가 있네요.
네. 아재들 안녕하십니까. 내 감모 고향이 대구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은 사투리 랩으로 무심하 가시나 신경 쓰지 말고 한번 해시기 여러분.
씨발 지금 날 좋아해.
이외에도 매 앨범 사투리 가사의 신곡을 빼놓지 않고 쓸어 사투리 힙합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방탄.
반갑다.
아 맞다. 근데 너 어디서 왔다냐?
아따, 이 정도면 전국 재패는 식은 죽 먹기겠구만.
아, 이게 전국 투어를 하게 되면 지방마다 할 수 있는 랩들이 딱딱 또 있겠어요.
그건 다양 좋은 황금 막내 정국. 이런 그가 최근 동료 스타들마저 깜짝 놀라게 한 순간이 있었으니.
어, 뭘까요?
팔십오 장을 넘겼어요?
진짜 저게 뭐죠?
어디 분위기 했다면 신기록 달성. 역시 괜히 황금 막내가 아니다.
내가 일 등이었구나 이거.
그러고 보니 비긴즈에서 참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준 방탄소년단.
진짜 많이 보여주셨죠.
에프원 경기를 생생하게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레디. 이, 이, 이.
마지막 마지막 골든 골든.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
삼 번 테이블에 파스타 하나, 파스타 하나.
어?
심지어 걸그룹 댄스마저
이렇게 많이 보여줘도 될까 싶을 정도로 많은 걸 보여주셨어요.
진짜 많네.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걸 따라한다고?
좀 아껴.
노래가 몇 곡이 나온 거야 도대체 지금.
아, 시간이 모자라요 지금.
하지만 이 중에서도 단연 최고는 바로 이 춤 아니겠어?
아이고, 아이고.
그야말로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재주꾼 방탄. 이 정도면 만능돌로 인정하지. 이제 대망의 일 위, 충격과 공포의 자기 피알.
충격과 공포의 자기 피알.
얼굴 보세요.
장난 아닌데? 소리 지르고 있잖아요.
어디 어디 어디.
난리 났어 아주.
도저히 반박 불가능한 블링 블링한 외모. 굴욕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훈훈한 얼굴들. 하지만 무대만 내려왔다면 다른 사람이 나타난다.
저런 건 왜 한 거예요?
같은 사람 맞는 거죠?
진짜 얼굴 막 쓴다는 건 이럴 때 얘기하는 거구나.
분명 무대 위에서는 이렇게나 멋있었는데 대체 왜 무대만 내려오면 이러냐고요?
왜? 도대체 왜?
사차원 같다고 외계인.
아, 네네. 아, 진짜요?
하긴 비긴즈 카메라에 포착된 얼굴 낭비만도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
밑으로 들어가면 어떨까?
어.
뭐 보니까 웃기다, 야.
아무리 이렇게 해도 내가 잘생긴 건 어차피 알고 있다라는 의미인가요?
모든 것을 놓아버린 이 프리함.
약간 자신감?
아, 정녕 이것이 아이돌의 얼굴이란 말이더냐. 여러모로 엠카 비긴즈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방탄소년단. 오늘은 또 어떤 명장면을 남겨줄지 기대해보자.
아, 오늘도 이들의 명장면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우.
네, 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방탄소년단이.